안녕하세요. 레이첼입니다. 모두 모두 잘 지내고 계시죠? 제가 이번에 가을도 왔고 또 겨울도 문턱에 왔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니트나 코트가 굉장히 많이 필요하실 것 같은데 ZARA 매장에 가서 괜찮은 니트와 코트들을 한번 골라봤어요. 우리 구독자님께서도 요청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열심히 발빠르게 세 군데의 매장을 돌면서 골라봤습니다. 일단 기본템 위주로 했고요. 구독자님께서 캐주얼이나 또 오피스룩으로 둘 다 활용 가능한 그런 니트를 찾고 계시더라고요. 바로 요거 어때요? 브이넥이 정말 예쁜 그런 니트인데요. 저는 피부가 민감한 편이라서 거칠거칠한 느낌보다는 부드러운 느낌이 좋은데 요 디자인의 요 옷은 굉장히 부드럽고 촉감이 좋았고요. 몸에 약간 슬림하게 떨어지는 그런 라인이라서 코트나 자켓을 입을 때에도 좀 편안하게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컬러도 굉장히 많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목폴라입니다. 목도 따뜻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촉감도 역시 좋았고요. 슬림하게 떨어지는 핏이며 역시 코트나 자켓에 잘 어울릴 그런 디자인입니다. 컬러도 다양해서 여러분들이 취향에 맞춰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퀄리티도 그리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베이직으로 입을 만한 그런 디자인이었고요. 요거는 round neck입니다. 요것도 컬러 역시 좀 다양하게 나와 있죠. 저는 이 중에서도 그레이 컬러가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일 무난무난하고 매치하기 좋은 그런 컬러기 때문에 저는 그레이 컬러를 한번 골라봤습니다. 이 디자인은 목 부분이 약간 카울지면서 생기는 그런 느낌의 목폴라인데요. 저는 이 옷의 질감은 그리 좋은 느낌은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별로 그렇게 추천을 해드리진 않지만 가격도 좋았고 그냥 무난하게 입기는 좋을 듯 합니다. 제가 다른 매장에 가서도 이 아이를 또 손으로 집은 거 보니까 굉장히 괜찮았던 아이템인 것 같아요. 요 그레이 컬러도 예쁘죠. 그래서 요거는 가격이 35불 90이고 요것도 컬러가 정말 다양하게 있습니다.
잠깐 아우터를 볼까요? 제가 ZARA 매장 갈 때마다 눈여겨보던 자켓인데요. 재봉이나 이렇게 만들어진 완성도가 괜찮아서 제가 유심히 봤고 이 체크 자켓이 굉장히 fit도 예쁘더라고요.
Your life. Another morning, nothing to say. Made up your mind to go your separate way. I don't fight it, but it's not right, yeah. 'Cause you were always who I turn to, but you make me feel I'm the bad guy now. I'm the one to blame somehow. I only ever wanted to be.
이 목폴라는 컬러감이 너무 예뻐서 한번 다시 봤고요. 기장이 좀 짧은 것이 조금 마음에 들진 않지만 그것만 빼고는 굉장히 예쁜 컬러와 쫀쫀한 립으로 quality도 굉장히 좋아 보였어요. 가격도 좋았고요. 그래서 crop 기장이 좀 부담이 안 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해드립니다. 요거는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스웨터예요. 컬러도 단정한 느낌이죠. 또 세이지 컬러, 약간 민트 컬러가 보이는 이런 니트도 있었는데요. 단정하게 이렇게 button down으로 되어 있고요. 카라가 있습니다. quality도 괜찮았고요. 컬러감도 예뻐서 청바지랑 단독으로 코디해도 예쁠 것 같아요. 요거는 가디건인데요. 컬러가 참 예뻤어요. teal 컬러의 느낌도 나고 약간 blue 느낌도 나는 그런 가디건이었습니다. 기장은 그리 길진 않지만 컬러감이 예뻐서 그거로 밀고 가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자, 요 꽃들 너무 상큼해서 한번 찍어봤어요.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실 그런 프린트의 가디건입니다. 실제로 봐도 컬러가 너무 예뻤고요. 은은하면서도 화사한 그런 느낌. 여성스러움이 물씬 나는 그런 가디건입니다. quality도 괜찮았어요. 요거는 베이직하게 무난하게 어디든 매치하기 좋은 그런 가디건이죠. 두께감도 괜찮았고요. 따뜻하게 요거 하나 입고 안에 이렇게 코디한 것처럼 티셔츠 입어주면 예쁠 것 같아요. 시크하게 이렇게 모델처럼 풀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사심이 돋보이는 요 자켓인데요. 요 컬러 mix 조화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번 입어보려고 했으나 코로나 때문에 제가 입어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건 구매를 했고요. 제 haul 영상에서 한번 봐주세요. 그리고 요 블랙 자켓인데요. 제가 에나다 스토리에서 산 블랙 자켓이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시기도 했는데 그게 sold out이 되어서 항상 정말 난처했거든요. 근데 요 스타일 괜찮더라고요. 굉장히 클래식하면서요. 내년에도 입을 수 있는 그런 블랙 자켓이었습니다. 요 코트인데요. 저는 코트가 일단 무거우면 별로 좋아하지를 않는데 활동 저기 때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적당한 두께감입니다. 그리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은. 그런데 스타일내기는 멋질 것 같아서 한번 찍어봤고요. 요렇게 코디해보면 어떨까요? 이렇게 골드 목걸이와 함께 코디했네요. 이렇게 컬러 조합이 너무 예뻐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코디하시라고 제가 한번 찍어봤고요. 요거는 요 프린트 니트인데요. 바지와 함께 세트가 있나 봐요. 요렇게 단독으로 입으셔도 좋겠지만 저라면 여기저기 코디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서 저는 패스할게요. 요거는 귀엽죠. 앞에 포켓이 있어요. 이렇게 화이트 셔츠랑 같이 매치를 하고 이렇게 tone on tone으로 쭉 컬러를 이렇게 코디했는데 너무 예뻤어요. 요거는 베이지 톤의 코트입니다. 굉장히 가볍고 핸드메이드 코트인데요. 울이 mix가 되어 있기 때문에 quality도 좋았고 굉장히 따뜻할 것 같았어요. 그 다음에는요. 요것도 굉장히 가벼워서 코트를 유심히 봤습니다. 이렇게 gray 톤이고요. 이렇게 Italian fabric으로 되어 있다고 이 지속 가능한 원단으로 되어 있는 그런 코트입니다. 매치하긴 좋을 것 같았어요. 자, 여러분들 보기만 해도 너무 사랑스러운 그런 가디건이 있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한번 직접 몸에 대봤는데 이 버튼이 정말 귀여워요. 사실 제 스타일은 아니지만 너무너무 귀엽고 깜찍하더라고요. 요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강추드립니다. 따뜻하고 기장감도 좋았어요. 컬러도 아주 귀엽고 예뻤습니다.
요거는 웹사이트에서도 다 sold out이 돼버려서 구매하기도 어려웠는데 요렇게 한번 제가 대봤는데요. 조직감이 잘 쫀쫀하게 잘 짜여져 있고 퀄리티도 괜찮았어요. 여러 군데 매장을 보다 보니까 몇 가지가 중복되는 옷이 있네요. 요거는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요 스타일입니다. 요거는 가디건이랑 안에 top이랑 함께 mix해서 웹사이트에서는 코디를 했네요. 너무 예쁜 가디건이에요. 심플하게 떨어지는 가디건이고요. 요렇게 sleeve opening은 이렇게 조금 널찍한 느낌입니다. 약간 기모노 스타일이죠. 그런데 화이트 요렇게 베이지 느낌이라서 깨끗하고 요런 니트 원피스랑 매치를 해서 입으면 tone on tone으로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찍어봤고요. 다음은 요 top인데요. 약간 랩 스타일이 되려고 하다가 안 된 그런 top입니다. 요렇게 카라가 있고요. 브이넥으로 파졌기 때문에 오피스룩으로 괜찮을 것 같죠? 다음은 요 화이트 코트예요. 가볍기도 했고 정말 깨끗하니 너무 예쁜데 관리가 어떨지 조금 걱정이 돼서 한참 째려보다가 내려놨습니다. 다음은요, 요 블랙 코트인데요. 코트라기 하기에는 조금 약간 얇은 느낌이 있고 하지만 굉장히 가볍더라고요. 그래서 늦 가을까지 초겨울까지는 괜찮겠지만 한겨울에는 너무 추울 것 같아요. 그래도 가볍고 약간 거즈 느낌이 나는 그런 원단이었습니다. 이런 PU 원단의 가짜 레더 자켓들 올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퀄리티를 잘 보셔야 되고요. 저는 자켓으로는 별로 추천하지를 않습니다. 자, 다음은요. 요렇게 카라랑 요렇게 니트랑 붙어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다음은요, 이렇게 양털 같은 느낌의 뽀글이 자켓입니다. 요거는 글쎄요, 저는 비추천입니다.
이 스타일은 crop 기장의 blazer인데요. 딱 보는 순간 예쁘다 이런 느낌이 있었어요. 골드 버튼이 있어서 좀 더 럭셔리하게 얘는 보이더라고요. 대신 crop 기장이라서 활용도가 많이 있을 것 같진 않지만 초가을이나 초늦가을까지 활용하실 수 있을 그런 blazer입니다. 퀄리티도 괜찮았고요. 다음은 베이지 톤의 코트인데요. 기장감은 좀 긴 느낌이었고요. 원단은 conscious 라인으로 지속 가능한 원단으로 만들어진 그런 코트입니다. 코트 자체가 무겁지도 않고 가볍지도 않은 적당한 그런 무게감이었지만 핸드메이드 코트보다는 무거운 그런 느낌이었어요.
I'm down at just waist time, right below your waistline. Want you by my head. I'm done with all this FaceTime, need some alone time, baby. You're always running in my mind. I'm sick of daydreaming, I just want the feeling of you in my
이 스타일은 굉장히 가볍고 원단의 퀄리티도 괜찮더라고요. 가격은 199불입니다. 촉감도 좋았고요. 전체적인 디자인은 약간 오버사이즈 느낌의 그런 코트였고요. 그레이 컬러라서 코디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스타일은 컬러감이 정말 예쁘더라고요. 따뜻해 보였고요. 요즘 plaid 자켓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는데 골드 버튼이 조금 럭셔리한 느낌도 들면서 전체적인 디자인이나 원단감 다 예뻤어요.
I just want the feeling of you in my bed. I'm down at just waist time, right below your waistline. Want you by my head. I'm done with all this FaceTime, need some alone time, baby. You're always running in my mind. I'm sick of daydreaming, I just want the feeling of you in my bed.
요 가디건은 울과 recycle 폴리에스터와 함께 들어있는 그런 가디건인데요. 요 가디건은 입어보니까 훨씬 더 예뻤어요. 컬러감도 예뻤고 초가을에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에는 요런 베이지 톤이 굉장히 눈에 많이 보이는데요. 컬러감도 예쁘지만 입으면 우아한 느낌과 깔끔한 느낌이 있어서 요즘 자주 입게 되는 그런 컬러예요. 요 자켓은 자카드 원단의 트위드 자켓이에요. 블랙 컬러를 워낙 좋아해서인지 눈에 갔는데요. 기본적인 자켓으로 입으시면 예쁠 것 같고요. 요렇게 딱 떨어지는 스트라이프의 수트는 정말 예쁩니다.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Yours, oh, yours, but now.